일분간의 매일묵상 삼월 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. 지금 우리의 구세주는 막바지에 와 계십니다. 죽을 지경으로 지쳐있고 녹초가 되어 있습니다. 당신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겼습니다. 아버지께서 그를 위로해 주십니다. 나의 겟세마니 순간에 나는 과연 누구로부터 위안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. 기도합시다. 하늘에 계신 아버지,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어 힘을 주소서. 저는 당신의 자녀입니다. 당신의 거룩하신 뜻이 제 안에서 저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